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윤석열 탄핵 움직임, 정권 퇴진운동. 네, 지금 그 태극기 촛불 통합 윤석열 퇴진 집회가 열렸다, 이렇게 에, 기사가 나오면서 변희재, 에, 연산군까지 합쳐도 역사상, 역사상 가장 나쁜 정권이 윤석열 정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김용민은 가짜 증거로 생사람 잡는 게 윤석열과 한동훈이 밥 먹듯이 한 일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최대집 전 대한의사협회 회장은 윤석열 정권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집회에 이렇게 보면은 김용문 티비, 사법정의 티비, 삐딱선 티비, 자유보수당 창당 추진위원회, 뭐 턴라이트, 올인코리아, 태블릿 규명 진상위원회, 미디어워치, 인지모, 변희재의 진실투쟁 등이 주최한 이날 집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들이 지금 에, 진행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아, 지금 이제 탄핵에 대한 에, 이러한 어, 분위기를 에, 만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어, 그러면서 강민구 대표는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로서 박 대통령에게 사십오 년형을 구형한 윤석열 한동훈, 한동훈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됐다. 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는 윤석열을 지지하는 보수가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윤석열을 반대하고 에, 지조 있는 보수라는 점을 알아달라. 네, 이렇게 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로서 네, 박 대통령의 사십오 년을 구형한 에, 한동훈, 에, 윤석열을 용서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에, 발언을 하고 있는 에, 그러한 에, 모습입니다. 네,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 또 약 자판기 철회 안 하면 정권 퇴진 운동을 불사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에, 그래서 이 서울시 약사회, 에, 서울시 약사회가 약 자판기 문제를 가지고 정권 퇴진 운동 또 이렇게 에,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공권력이 투입되면은 윤정권 퇴진 운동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대우조선 파업, 거제 모인 민노총, 민노총이 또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죠. 또, 어, 민노총 중앙, 어, 에, 집행위가 거제 대우조선 파업 강제진압 반대한다 이러면서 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 민주노총 대우조선 사태는 정부 책임이다. 공권력 투입 철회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회원수 육만 명, 윤석열 퇴진 응징 카페 언론사 서울의 소리가 운영한다 해서 뭐 이 계속 또 이렇게 여러 단체들이 탄핵 에, 이 분위기를 띄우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에, 야 당권 주자들도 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죠. 네, 이러한 모습들. 또 에, 거대 야당은 출범 두 달 된 정부의 탄핵 경고를 쏟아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 에, 정황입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 놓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서민 경제 에, 편에 서야 된다. 이번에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에, 서민들이 벼랑 끝으로 몰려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저출산 고령화, 에, 서민경제 붕괴, 자살률 급증, 여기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대처해야 되고, 부정부패와 강력범죄가 증가되는 현상, 여기에 집중을 해야 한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